안녕하세요. 애아빠의 이중생활입니다. 얼마 전에 그 전업가장GOGO 유튜버님의 그 40대 가장 4인 가족 한 달 생활비 영상을 봤는데 제가 살고 있는 미국 미시간 생활비와 비교하면 어떨지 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항목별로 비교를 해봤습니다. 물론 전업가장GOGO님의 그 생활과 제가 처한 환경과 좀 생활이 다르기 때문에 100% 완벽한 비교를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40대 가장이라는 점, 그리고 이제 4인 가족이라는 점에서 좀 공통점이 있으니까 오차가 좀 있더라도 큰 그림에서 비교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화면에 좀 숫자를 넣기 위해서 자세를 좀 바꿔 앉았습니다. 전업가장GOGO님께서 정리한 목록에 제가 예전 영상에서 조사했었던 목록을 최대한 맞춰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생필품 42만 8,714원, 식료품이 62만 7,312원이네요. 저는 한 달에 이제 4명 가족 식비 및 생필품 그 등을 합쳐서 1,700불 정도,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는 190만 원 정도 됩니다. 사실 그 전업가장GOGO님께서 이 영상을 올리신 거는 2년 전이고 제가 계산한 것은 그 코로나가 한창 심한 기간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모든 가족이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식비도 많이 나가는 때이긴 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같은 4인 가족인데 이렇게 거의 이제 2배가 차이가 날까라는 의문이 들긴 했어요. 왜냐하면 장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은 물건 하나하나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한국과 비교했을 때 그렇게 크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하진 않았었거든요. 생각해 볼 수 있었던 변수는 이제 코로나가 한창 때라 배달 앱을 통해 주문했던 적이 좀 있었다는 점, 그러니까 배달비, 그러니까 인건비가 따로 나갔다는 게 있었죠. 그리고 애들 음식은 좀 더 이제 좋은 성분으로 산다는 와이프의 그 엄마 마음에 좀 더 많이 비싼 걸 샀을 거라는 점 등등이 있었습니다. 아니 진짜로 저희 집 식구들이 좀 많이 먹을 수도 있겠고요. 어쨌든 좀 차이는 나네요. 교육비는 최근 따로 나간 건 없습니다. 그래서 0으로 표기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보험비가 31만 7,183원이네요. 저는 2016년에 미국 미시간으로 이민을 왔는데 한국에 있었을 때 저도 여러 가지 보험을 들었었고 미국에 이민 와서도 일부는 정리하고 일부는 계속 내고 있습니다. 지금도요. 그런데 여기서는 좀 더 단순한 비교를 위해서 제가 미국에서 내고 있는 보험비만 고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의료보험비로 200달러 정도 나갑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의료보험은 물론 한국도 그럴 수 있겠지만 사람마다 들어가는 돈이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직장에서 의료보험비를 좀 도와주는 게 있어서 제 지갑에서 매달 나가는 돈은 대략 200불 정도 됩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이제 강제적으로 들게 하는 생명보험 드는 게 하나 있고요. 이게 한 달에 100달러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래서 보험비 합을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약 33만 원 정도, 비슷하게 나가네요. 다음은 그 broadband, 이게 인터넷이랑 TV 말하는 거잖아요. 그 47,390원이네요. 그러니까 인터넷과 콘텐츠비로 분류해 본다면 저는 인터넷만 한 달에 55불, 500메가짜리 쓰는데, 요즘 전 뭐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데 저 뭐 회의 때나 애들 학교 온라인 수업 때 동시적으로 쓸 때가 종종 있는데 크게 불편함 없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넷비로 55불, 그리고 넷플릭스가 14불, 음악 서비스 쓰는 게 있어서 그게 15불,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 쓰는 비 4불 등등 이것저것 다 합쳐서 88불 나갑니다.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는 98,360원이 나오네요. 휴대폰은 애들은 아직 없고 저는 회사 폰을 쓰고 있고, 그래서 와이프 것만 한 달에 45달러 나가고 있습니다. 한국 돈으로 하면 50,300원 정도 되네요. 그 전업가장 고고님이 86,710원 나온다고 하셨으니까 요건 제가 조금 더 적게 내고 있네요. 청약은 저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관리비가 36만 3,510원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제 기억으론 여기에 이제 전기료랑 수도세, 또 난방 등이 포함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영관리비라고 해서 관리사무소 뭐 직원 인건비, 청소비, 경비비 등등이 이제 포함되어 있죠. 이에 대한 저의 지출을 모아본다면 일단 전기료는 제가 이제 4월 거 찾아보니까 한 104불 나왔었고, 수도세는 저는 두 달에 한 번씩 고지서가 날라오는데, 사실 지금 제가 있는 이 하우스, 그러니까 이제 단독주택 살다 보니까 여름에 뭐 스프링클러를 돌린다든지 해서 계절별로 물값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제가 그 수도세 고지서를 보여드릴게요. 개인정보가 있어서 다른 부분은 좀 보여드리기가 어렵고, 항상 그 지난 시즌과 비교할 수 있도록 제가 사용한 물량의 그래프를 볼 수 있는데, 이 고지서는 이제 9월 고지서거든요. 작년 9월일 건데, 그래프를 보면 7월 뭐 한여름 시즌이 확실히 가장 많이 쓰고 나머지는 이제 비슷비슷합니다. 그 9월에 낸 돈이 193불이니까 뭐 전체 평균을 잡는다 해도 이것보다 비슷하거나 좀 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뭐 넉넉히 잡는다 치고 평균적으로 한 달을 계산해 보면 대략 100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Home Association Fee라고 해서 일종의 그 주택단지 전체 관리비가 나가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미국 지역에 따라 또 사는 곳의 뭐 콘도 형태인지 아닌지 등등 천차만별인데, 제가 사는 여기 단지는 그닥 뭐 공영으로서 운영하는 수영장이라든지 그런 시설이 없고 각자 알아서 살아가는 느낌의 동네라서 그렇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1년에 70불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쉬운 비교를 위해서 한 달로 나눈다면 약 6불 정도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총 합하면 210불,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약 23만 4,730만 원, 아, 죄송합니다. 약 23만 4,730원 정도 나갔습니다.
다음은 가스비인데요. 고고님께서 72,940원이라고 해주셨네요. 제가 사는 집은 냉난방을 다 가스로 합니다. 그래서 역시 계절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이것도 고지서를 준비해 봤습니다. 이것도 달마다 쓴 가스 양을 보여주는데 미시간 겨울은 춥습니다. 그래서 가장 추운 1월, 2월이 가장 사용도가 높네요. 한여름에 비하면 거의 14배 정도 차이가 나네요. 이 고지서가 21년 2월 중순부터 3월 중순까지 쓴 고지서인데 96.8불이 나왔거든요. 이것도 대략 평균을 잡아본다면 이렇게 선을 그을 수 있는데 이번 달보다 좀 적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90불 정도로 평균을 잡겠습니다. 한국 돈으로 10만 600원입니다. 주유비와 교통비는 제가 있는 곳은 대중교통이 따로 없기 때문에 자동차 주유비로 대신하겠습니다. 요즘은 차 운전이 거의 없어서 한 달에 차량당 한 번씩만 주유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차 두 대 합쳐서 대략 70불 정도 나왔습니다. 한국 돈으로 78,240원이네요. 의료비는 따로 나간 건 없어서 일단 없다고 표기하겠습니다. 주차비는 사실 저는 이곳에 이민 와서 사라진 스트레스 중 하나가 바로 이제 주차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땅이 워낙 넓다 보니까 어딜 가든 주차장은 늘 널널합니다. 그러니까 주차비를 따로 걱정한 적은 없네요. 물론 여기도 다운타운으로 갈수록 주차비를 내야 하는 경우가 있지만 사실 갈 일이 거의 없고 거의 부담 없는 수준이라서 그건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물론 미국도 뉴욕 같은 대도시는 주차 문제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있는 곳은 그렇진 않네요. 그래서 이것도 일단 0으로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생활비는 전업가장 고고님께서 이제 키즈 카페 등을 언급해 주셨는데 저는 이걸 집에서 먹는 식비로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0으로 표기를 했고요. 근데 문화생활비에 0으로 표기하니까 문화를 즐기지 않는 가족 같은데 그렇진 않습니다. 저희도 이제 문화 좋아합니다. 끝으로 기타 항목으로 82만 원이 잡혀져 있는데 고고님께서 그 용돈 및 기타라고 말씀해 주셔서 정확한 항목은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용돈으로 이라고 하면 요즘 한 150불 정도 쓰는 것 같고, 그리고 용돈 포함 기타 아마존에서 쇼핑하는 것들 합치면 대략 400불 정도 나갑니다. 그래서 그렇게 항목을 넣어봤습니다. 이걸 한국 돈으로 하면 44만 7,100원이 나오네요. 고고님 영상에서는 주식 손실을 따로 계산해 주셨는데 저는 해당 사항이 없어서 좀 더 단순한 생활비 비교를 위해 그 항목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총 지출을 비교해 보면 고고님께서 313만 4,915원을 쓰셨고 저는 323만 9,330원을 썼습니다. 이렇게 비교하니까 한국이나 미국이나 크게 생활비 나가는 부분에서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 비교에서 제가 매달 나가는 그 돈에서 빠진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 지금 제가 있는 이 집을 구하기 위해 은행에서 돈을 꿨던 그 모기지비와 차량 리스비입니다. 요 모기지와 차량 2대 리스비만 합쳐서 한국 돈으로 따지면 대략 한 250만 원 정도 나가기 때문에 이를 생활비와 합치면 한 달에 나가는 돈이 제가 훨씬 훨씬 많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은 각 가정의 사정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이 두 항목을 제외한 오직 그 생활비만을 비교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미국 이민을 고려하신다거나 그냥 생활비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셨다면 이 영상을 통해 좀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여기 구독 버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재미없어도 눌러주세요. 재밌어질 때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당신은 최고.
당신은 최고.
고맙습니다.